다음은 5분 자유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5분 자유발언은 김미연 의원께서 신청하였습니다. 발언하시는 의원께서는 정해진 시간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김미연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동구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이상욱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김진홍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김미연 의원입니다. 같은 물을 가지고 벌은 꿀을 만들고 뱀은 독을 만듭니다. 진정 주민을 위한 행정은 어떤 자세와 마음가짐으로 민원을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 행정 서비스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진정 주민을 위한 행정은 어떤 자세로 임해야 될까요? 이 보이지 않는 자원인 마인드는 사실 우리 지역을 양적이나 질적으로 성장시키는 데 있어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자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 지방의회 의원은 주민들의 직접 선거에 의해 선출된 주민들의 대표자입니다. 의원들은 행정과의 소통 창구로서 믿고 뽑아주신 주민분들을 위하여 보이지 않는 자원인 마음가짐을 바로하여 현장에서 직접 주민들의 애로사항에 대하여 듣고 적극적으로 그것을 해결해야 하는 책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방자치법 제44조 제1항에도 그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공공이익을 우선으로 하여 양심에 따라 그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야 할 의무가 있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직접 현장 곳곳에서 들은 수많은 민원들 중에 수정 5동과 범일 1동의 복지시설에 대하여 이야기하려 합니다. 먼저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화면의 지도를 보시면 우리 동구의 노인복지관은 현재 초량 2동과 수정 1동, 범일 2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신설 계획 중인 노인복지관 예정지는 자천동입니다. 수정 5동, 범일 1동의 주민들에게는 모든 노인복지관의 위치가 접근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범일 1동 안창마을에 동구종합사회복지관이 하나 있긴 하지만 그 위치 또한 범일 1동 중에서도 가장 높은 지역에 위치하여 어르신분들이 가기가 쉽지 않다는 고충을 토로하였습니다. 상황이 이러한 바 저는 우선적으로 노인복지관에 대한 접근성이 가장 떨어진 수정 5동과 범일 1동에 큰 규모가 아니더라도 복지관 분관을 신설하는 것을 집행부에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동구는 고령화 도시 중에서도 노인 인구 비율이 가장 높은 초고령 도시입니다. 그러므로 노인복지관에 대한 수요 또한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우리 동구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이런 주민분들의 일상적인 삶에 스며들 수 있는 복지라고 생각합니다. 일회성 행사나 축제보다도 주민분들의 삶을 가까이에서 지지해주고 즐거움과 따뜻한 온정을 주고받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에 더 큰 관심을 두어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우리 동구에 사는 분들이 모두 고르게 복지 혜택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행정을 집행하는 데 있어서 신뢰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사회적 자본입니다. 다양한 주민분들의 의견을 빠짐없이 듣고 다방면으로 행위자들이 참여하여 진행되는 민주적 정치 과정이 행정에 대한 신뢰를 높이며 그것은 더욱 발전하는 동구의 미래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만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김미연 의원 수고하셨습니다.